지난 한 주간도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느라 정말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그 길을 걷는 교회 수요 묵상 사무엘하 생각입니다. 압살롬의 반역이 평정되고 다윗은 이제 예루살렘으로 겨우 돌아가려 했는데 또다시 반역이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다윗의 여정은 고단하기 그지없습니다. 오늘은 세바의 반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때에 몹쓸 사람이 하나 있었습니다. 세바라는 이름의 사람인데 그는 비그리의 아들로 베냐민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뿔나팔을 불면서 다음과 같이 외쳤습니다. 우리에게는 다윗에게 나누어 받을 몫이 없다. 우리에게는 이새의 아들에게서 물려받을 땅이 없다. 저마다 자기 천막으로 돌아가라, 이스라엘. 그러자 온 이스라엘 사람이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따랐습니다. 그러나 유다 사람은 그들의 임금에게 바짝 붙어 요단강에서 예루살렘까지 갔습니다. 다윗은 예루살렘 왕궁으로 귀환했습니다. 다윗은 왕궁을 지키라 남겨둔 열 명의 후궁들을 지키는 사람이 있는 집에 가두었습니다. 그들에게 양식은 주었으나 다윗이 그들에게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 그들은 죽는 날까지 남편 여인 여자들처럼 살았습니다. 임금은 아마사에게 말합니다. 삼 일 안에 나한테 유다 사람을 불러 모아 주시오. 그리고 장군도 오시오. 아마사는 유다 사람을 불러 모으러 갔으나 임금이 정해준 시간보다 늦어졌습니다. 다윗이 아비새에게 말합니다. 이제 우리한텐 비그리의 아들 세바가 압살롬보다 더 나쁘게 할 것이요. 그러니 그대는 이제 그대 주인의 신하들을 데리고 그를 뒤쫓아 가시오. 그가 튼튼한 도시들을 찾아 우리 눈에서 벗어나면 안 되니 말이요. 요압의 사람들이 아비새를 뒤따라갔습니다. 그렛 사람들, 블렛 사람들도 모두 함께 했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에서 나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았습니다. 그들이 기브온에 있는 큰 돌 옆에 있을 때 아마사가 그들 앞으로 왔습니다. 요압은 군복을 걸치고 있었습니다. 요압은 아마사에게 인사를 하는 척하면서 오른손으로 아마사의 수염을 잡았습니다. 요압은 칼로 아마사의 배를 찔렀습니다. 그의 창자가 땅으로 쏟아졌습니다. 다시 찌르지도 않았는데 아마사는 이미 죽었습니다. 요압과 그의 형제 아비새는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았습니다. 요압의 젊은이 가운데 한 사람이 아마사 곁에 서서 말합니다. 요압을 좋아하는 사람, 다윗 편에 있는 사람은 누구든 요압을 뒤따르시오. 아마사는 피범벅이 되어 큰 길 한가운데 있었습니다. 그 젊은이는 온 백성이 서 있는 것을 보고서 아마사를 큰 길에서 들판으로 옮겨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겉옷을 던졌습니다. 그에게로 온 사람들이 모두 보고 멈춰섰기 때문입니다. 그가 그를 큰 길에서 치워놓자 사람마다 요압을 뒤따라 건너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았습니다. 세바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사는 곳을 지나 아벨시로 갔습니다. 비그리 사람들이 모두 모여 그를 뒤따라 갔습니다. 그리고는 그 도시를 치려고 흙 언덕을 쌓았습니다. 요압과 함께 온 백성이 벽을 부수어 무너뜨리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지혜로운 여자가 도시에서 외쳤습니다. 말씀 좀 들어보세요. 요압에게 말씀 좀 드려주세요. 이 소식을 듣고 요압이 이 여자에게 가까이 나아오도록 합니다. 장군이 요압이신가요? 요압이 그렇소 하고 말하자 그 여자가 말합니다. 옛날에 사람들이 말하곤 했지요. 잘 물어봐요 아벨에서 하고요. 그리하여 일을 마무리 짓곤 했습니다. 나는 이스라엘에서 평안히 성실하게 사는 사람들 가운데 한 명입니다. 장군님은 이스라엘의 어머니 같은 도시를 없애버리려 하십니까? 무슨 까닭으로 여호와께 물려받은 몫을 집어삼키려 하십니까? 요압이 대답합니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요. 내가 집어삼키다니, 내가 무너뜨리려 하다니요.
이 일은 그런 것이 아니요. 에브라임 산지에서 온 어떤 사람이 있지요. 세바라는 사람인데 그는 비그리의 아들이지요. 그 사람이 자신의 손을 들어 다윗 임금을 치려고 한 것이요. 여러분은 그 사람만 넘겨주시오. 그러면 나는 이 도시 앞에서 물러날 것이요. 여자가 요압에게 말합니다. 두고 보세요. 그의 머리를 성벽 너머 장군님께로 던져 드릴 것입니다. 여자는 자신의 지혜를 짜내어 온 백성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비그리의 아들 세바의 머리를 베어 요압에게 던져 주었습니다. 요압은 뿔나팔을 불었습니다. 병사들은 그 도시 앞에서 뿔뿔이 흩어져 저마다 자기 천막으로 갔습니다. 요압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임금에게로 갔습니다. 요압은 다시 온 이스라엘 군대를 거느렸습니다. 여호야다의 아들 브닌야는 그렛 사람들과 블렛 사람들을 거느렸습니다. 아도람은 강제 노동을 감독했습니다. 하힐롯의 아들 여호사밧은 기록 담당관이었습니다. 스와는 서기관이었습니다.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었습니다. 오늘의 말씀이 지닌 의미를 모색해 나감에 있어서 먼저 진행되어야 할 작업은 본문의 배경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살펴보기로 했던 십구 장 사십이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든 유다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에게 대답하되 왕은 우리의 종친인 까닭이라. 너희가 어찌 이 일에 대하여 분내느냐? 우리가 왕의 것을 조금이라도 얻어먹었느냐? 왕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 있느냐? 이스라엘 사람이 유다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는 왕에 대하여 열 몫을 가졌거늘 다윗에게 대하여 너희보다 더욱 관계가 있거늘 너희가 어찌 우리를 멸시하여 우리 왕을 모셔오는 일에 먼저 우리와 의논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유다 사람의 말이 이스라엘 사람의 말보다 더 강경하였더라. 압살롬의 반란이 진압된 후 다윗이 다시 이스라엘 왕으로 복귀함에 있어서 남쪽과 북쪽 사람들의 갈등은 어찌 보면 불가피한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압살롬의 반역에 주로 가담한 세력은 남유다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북쪽 베냐민 지파를 중심으로 한 세력들은 여전히 사울에 대한 향수를 갖고 있었습니다.
다윗 때문에 사울의 집안이 멸절되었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피난하던 다윗에게 저주를 퍼부었던 시므이가 대표적입니다. 다윗은 이런 상황 속에서 다시 왕으로 귀환하면서 남쪽의 유다 백성들에게 자신이 친족이며 혈육임을 강조했었습니다. 이것은 압살롬에게 간 그들의 마음을 다시 얻기에는 좋은 전략이었겠지만 북쪽 사람들의 마음은 잃어버릴 수 있는 조치였습니다. 십구 장 사십 절에 따르자면 왕이 길갈로 건너오고 김함도 함께 건너오니 온 유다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이 절반이나 왕과 함께 건너니라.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의 절반 정도도 다윗과 함께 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에게 북쪽 사람들의 절반은 마음을 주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 다윗이 남쪽 사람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남쪽이 혈육이고 골육이라고 말해버리면 북쪽은 뭐가 되는 것입니까? 바로 그러한 상황 속에서 세바의 반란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본문 이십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매 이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올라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따르나 유다 사람들은 그들의 왕과 합하여 요단에서 예루살렘까지 따르니라. 여기서 불량배라고 번역한 이 히브리 단어의 표현은 사악한 자라는 뜻입니다. 압살롬의 반역이 진압되고 평정되는 가운데 이스라엘은 남과 북의 연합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늘 대립의 가능성을 갖고 있었던 남과 북이 압살롬의 반역을 겪으면서 다시 다윗을 중심으로 통일 왕국으로 나아갈 동력을 얻을 수도 있었으나 오히려 좋지 못한 쪽으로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세바는 사악하여 그 빈틈을 노려 또다시 북쪽을 중심으로 반역을 꾀한 것입니다.
세바는 당시 분리운동의 수장격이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또다시 찾아온 이 혼란스러운 세바의 반란 앞에서 무엇을 했을까요? 본문 삼 절에 주목을 해 보아야 합니다. 다윗이 예루살렘 본궁에 이르러 전에 머물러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 열 명을 잡아 별실에 가두고 먹을 것만 주고 그들에게 관계하지 아니하니 그들이 죽는 날까지 갇혀서 생과부로 지내니라. 다윗은 예루살렘 왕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궁을 지키기 위해 남겨둔 열 명의 후궁에 대한 일을 먼저 했습니다. 자기 아들인 압살롬과 성적인 관계를 맺은 그 여인들을 별실에서 지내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나갈 수 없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 후궁들과는 다시는 성적인 관계를 맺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죽는 날까지 생과부로 지냈다는 표현은 다윗의 이 선언이 엄격하게 지켜졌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들이 자연사할 때까지 먹을 것을 제공했습니다. 다윗은 이 후궁들에 대한 책임은 다했습니다. 그들이 죽는 날까지 먹을 수 있도록 했고 보살펴 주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도 아들과 성적인 관계를 맺은 그녀들과는 더 이상 관계를 맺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율법을 엄격하게 지켰다는 것을 뜻합니다. 또다시 찾아온 왕권의 위기 속에서 다윗이 한 것은 지난날 자신이 밧세바를 범함으로 시작된 이 고통의 시간에 대한 깊은 회한과 같은 잘못을 반복하지 않으려는 구체적인 행동이 수반된 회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학자들은 이런 다윗의 행동이 자신에 대해 반대하는 북쪽 사람들에게 보내는 일종의 메시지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북쪽의 사람들은 다윗이 저지른 밧세바와 우리아의 사건에 대해서 다윗이 하나님의 법도를 지키지 않는 사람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심판을 가하신다는 견해를 피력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다윗은 자신이 저지른 잘못에 대해서 철저하게 회개하면서 다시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것으로 새로운 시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지금 알고 있습니다. 자신의 왕권이 왜 흔들리고 있는지, 왜 주기적으로 이런 어려움이 계속되는지, 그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이 저지른 잘못에 대해서 다윗이 책임을 지도록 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도를 저버린 자에게 무엇이 찾아오는지 알도록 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다윗 자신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세바의 반란을 진압하기 위한 전략을 세우고 담당자를 세우는 작업을 하기 이전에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잘못을 바로잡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닥치는 많은 문제들은 사실 우리 자신이 제대로 서 있으면 해결될 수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마치 면역력이 좋으면 매일 생기는 암세포조차 T세포에 의해서 파괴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여러 가지 질병들이 나의 면역력에 의해서 발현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주님의 법이 그 사람의 중심에 서 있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바로 세울 줄 압니다. 잠시 넘어질 수는 있으나 완전히 엎드려지진 않습니다. 다윗이 열 명의 후궁들을 그렇게 처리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영혼을 바로 세우는 작업을 한 것입니다. 영혼 속에 하나님이 있어야 하나님의 법을 중심에 두게 됩니다. 그런 사람은 거만하지 않고 거짓되지 않으며 속지 않습니다. 목회하다 보면 가장 중요한 것이 제 자신의 영혼을 하나님 앞에서 프레시하게 잘 관리하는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다른 것은 사실 그 다음 문제입니다. 이게 가장 어려운 작업입니다. 영혼이 바로 서 있을 때 말씀이 제게 다가옵니다. 기도해야 할 기도가 제게 떠오릅니다. 그런데 영혼이 흔들릴 때 목사로서의 일이 기능적으로 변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는 설교 준비나 교회 일이 아니라 제 영혼을 하나님 앞에 바로 세우는 작업을 먼저 해 나가야 합니다. 저자는 그래서 그런지 그 다음에 반란 평정은 그리 어렵지 않았다는 것을 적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 일을 우선 아마사에게 맡겼습니다. 아마도 압살롬의 군대 사령관이었던 그의 충성심을 시험해 보기 위함이었을 것입니다. 그에게 짧은 시간을 주고 유다 지파에서 군대를 모으게 했습니다. 그러나 아마사는 다윗의 원하는 시간에 그 일을 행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늘 충성파였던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에게 그 일을 맡겼습니다. 아비새가 참여하게 됨으로 자연스럽게 요압도 참여하게 됩니다. 압살롬을 죽인 이후 밀려나 있었던 요압이 슬그머니 다시 등장하게 된 것입니다. 요압은 아마사에게 인사를 건네는 것처럼 하다 그를 죽이고 맙니다. 요압은 마치 아브넬을 죽였던 것처럼, 그리고 압살롬을 죽였던 것처럼 그렇게 아마사를 죽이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세바의 본거지인 아벨시로 갑니다. 요압은 그 시를 무너뜨릴 계획이었지만 지혜로운 한 여인을 만나 그 도시를 파괴할 까닭이 없다는 제안을 듣고 세바만 넘겨받게 됩니다. 반란은 끝이 났으며 아벨시는 파괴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본문의 뒷부분에는 다시 한번 다윗의 참모들이 누구인지 그 라인업을 적고 있습니다. 저자는 이것을 통해서 다윗의 통치권이 새롭게 강화되었다는 것을 독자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저자는 세바의 반란이 그리 어렵지 않게 평정되었다는 것을 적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다윗의 통치권이 공고해졌다는 것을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혼란스러운 정국 속에서 정작 다윗이 무엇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지 그것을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빛과 선이 비추어지지 않는 곳이 그 어디이든 그곳에선 무질서가 춤을 추게 됩니다. 광란의 춤이 인간의 기준을 허물어 버리려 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런 혼돈의 시간들 속에서 자신을 지켰습니다.
광란의 춤에 빠져 자포자기해 자신을 놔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생명의 길이 어디에 있는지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후궁들에 대한 책임은 다할 뿐 하나님의 법을 범하지는 않았습니다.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제가 당사자에게 직접 들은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학교에 다니지 않는 손주가 할머니 댁에 왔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그 할머니에게 들었습니다. 손주가 할아버지의 소중한 물건을 가지고 놀겠다며 가져왔습니다. 할머니가 말합니다. 그거 할아버지 건데 할아버지께 가지고 놀아도 된다고 허락받았어? 그 손주가 할아버지에게 가서 물어보는 소리가 들립니다. 할아버지는 분명하게 그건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할머니에게 와서 말합니다. 할머니, 할아버지가 된대. 이 말을 저에게 전하는 그 할머니는 이걸 어떻게 봐야 하는지 제게 물으셨습니다. 저는 망설이다 답했습니다. 그 아이는 그렇게 말해도 될 것 같으니까 그렇게 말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안 되는 것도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어야 그 아이가 권위를 인정하는 사람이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다윗이 겪고 있는 이 혼돈의 시간은 결국 안 되는 것이 있는데 그걸 넘어버린 다윗 자신의 잘못 때문이었습니다. 만약에 다윗이 그 선을 넘지 않았다면 다윗은 참된 자유를 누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 옛날 아담과 이브가 선악과를 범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았음에도 그들은 그 선을 넘고 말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는 늘 넘지 말아야 할 선이 있고 하면 안 되는 일이 있습니다. 만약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면 우리들은 하나님이지 더 이상 인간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 선을 넘어버리면 우리들에게는 혼돈과 부자유의 시간이 찾아옵니다. 그때 우리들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만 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강한 것 같은 자유의지를 지닌 인간이지만 우리가 모든 것을 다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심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기도하기 전에 한 가지 안내를 드립니다. 일월부터 이월이면 저희 교회에서는 빛 가운데 걸어가기 시간을 갖습니다. 제가 진행하던 수요 묵상을 중단하고 기도와 독서의 시간을 갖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부터 이월 십팔일까지는 빛 가운데 걸어가기가 있기 때문에 수요 묵상을 중단하게 됩니다. 저는 이월 십구일 수요일 사무엘하 이십일 장으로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립니다. 삶이 혼돈스러울 때, 잘 풀리지 않을 때, 자연스럽지 않을 때 당신께 돌아가게 해 주십시오. 혹 선을 넘어버린 것은 아닌가? 하면 안 되는 일을 행하지는 않았는가? 살필 수 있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당신의 법 안에서 새롭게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